유흥업소 종사자분들이 좀 계시다 보니까
500에서 1000 사이 조금씩 올랐어요. 네.
이렇게 전세가 안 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너무 힘들죠. 실제 얼마 전에 한번 제가 그리고 집을 보여주면 임차인분들 바로 계약하시고 너무 좋아하세요.
음,
예.
주로 어떤 분들이 살아요? 임차인들?
임차인분들은요, 이 특히 주변의 임차인분들은 깔끔하세요.
예, 예.
이 근처 직장인분들, 거의 임대인분들이 오셔갖고 전세 계약하실 때 너무 좋아하세요.
어,
직장이 다들 좋으세요.
사실은 이제 선릉역 하면은 이 사람들이 선입견이 있어요.
네,
그 유흥업소 종사자분들이 좀 계시다 보니까 아, 이거 내 집을 완전 깽판을 쳐놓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선릉역 오피스텔 하면 딱 그거부터 딱 생각이 나니까 그런 분들은 잘 없던가요?
제가 여기 10년 동안 있으면서 그런 분들은 많이는 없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강남구 다른 동보다는 선릉은 그래도 청정해요.
네, 네.
임차인분들이 그래도 깔끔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그래요?
네네.
어, 이 로즈골드 쪽은 어때요?
로즈골드 그쪽도 괜찮고, 근데 이제 그 로즈골드 쪽이 약간 먹자 라인 들어가기 전이어서 저녁에는 좀 시끄러울 수 있는데 거기가 먹자 라인이 막 이상한 유흥가가 있는 데가 아니라 삼겹살집, 무슨 밥집, 뭐 횟집, 네, 이런 직장인들이 끝나고 회식하기 좋은 그런
네. 그렇죠. 예, 예. 음, 술집. 여기 에클라트 있잖아요.
LG 에클라트요.
예, 예, 요걸 제가 살라고 이제 봤는데, 참 좋은데 뭐 다단계가 많다느니, 아니면 뭐, 저기 유흥업소 <laughs> 종사자들이 많다던가, 지나가다 마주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음. 음,
그렇진 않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건실한 직장인 분이시고 다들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 제가 관리해 드릴 때 고생한 적은 없거든요.
음, 어, 일반인들 갖고 있는 그 선입견인가 보네요. 편견. 그죠?
음.
네.
월세 임차인분들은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전세 임차인분들은 한 분도 없으셔요.
그렇죠. 사실 이제 전세로 그렇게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은 없겠죠.
이름 되면 다 알만한 대기업에서 회사 사택도 많이 해주세요.
네. 전세도요? 회사 사택으로?
근데 저희 손님도 회사 사택으로 많이 계약했어요.
네.
그런 분들 많으세요.
그러면 전세 잘 나가요? 지금도?
추석 지나고 살 지금 전체적으로 조용해졌는데요.
네. 네네.
이제 이번 주부터 또 문의들이 많이 오세요. 이제 뉴스에서 전세에 대해서 조금 그런 뉴스들이 나오니까 임차인분들이 전세 하시려다가 월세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이제 문제는 월세 매물이 너무 없어요.
아, 그건 다 그렇더라고요. 저 서울 전역에. 네.
전세보다 더 힘들어요.
그래서,
본인은 그래도 갭투자 하시는 고객님들이 전세를 놓으시니까 전세 물량이 나오는데요.
네. 예.
기존의 임차인분들도 아예 월세 가격이 너무 올라서 움직이질 않고 계속 살고 계시고 물량이 안 나와요.
어, 그거 신기하네. 전세는 그러면 나가긴 한다는 거예요? 나갈 것 같다는 거죠?
실제로 뭐 제가 추석 전까지도 전세 빼드리는데 걱정이 없었어요.
예. 네네.
심지어 어떤 집은 선릉 이스타빌 같은 경우에는 그 집을 토요일 날 2시에 저희가 보기로 했는데 5팀이 몰리셨어요.
네. 어, 그게 언제예요?
우리 공평하게 한꺼번에 들어갑시다 했죠. 그 먼저 들어가시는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들어가시면서 누가 손을 들고 제가 할게요 이래버리신 거예요.
어머.
전세 빼는데 걱정은 없었는데 요즘에 조금 조용한 거예요.
음, 또 궁금한 게 삼성역에 진짜 많이 올랐어요.
네,
말도 못하게 올랐어요. 삼성역 보면은.
그렇죠. 네.
근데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이 선릉은 왜 이렇게 안 오르지? 저 그래서 이상하더라고요. 그게 참.
삼성에는 오피스텔이 많이 없어요. 이제 생각보다는 오피스텔 제가 생각하기에 많이 없어서 이제 선릉에 가까울수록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오피스텔들이.
네. 네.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오피스텔이 많다 보니까 거기 전세 한 개 나올 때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두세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예, 그쪽은 이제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서 조금 그렇지 않을까요?
네. 음.
희소성?
아, 희소성?
예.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네, 선릉역에서 강남역까지 그리고 강남대로 이렇게 많이 몰려 있어요.
네. 음.
이런 <laughs> 네,
아, 신기해요. 왜냐면, 이제 서울 오피스텔이 2012년도부터 지금까지 사실 내리막을 걸었거든요.
네,
근데 여기 역삼이나 삼성 그래프를 찍어보면은 뭐 급등은 안 했지만 이렇게 천천히 우상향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매년 조금씩 500에서 1000 사이 조금씩 올랐어요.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왜냐면 얘는 왜 대세에 이게 역행하는가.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특히 역삼 센트럴 푸지스 저는 이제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 아, 매매가가 자꾸 올라가지고, 아, 못 사겠더라고요.
네,
근데 물론 그것도 이제 싼 가격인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여기도 이제 문제가 전세가 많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 갭을 못 맞출까봐, 그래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연계 질문 드리면, 지금 매매 전세 저같이 동시 진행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네, 많아요.
그러면 이렇게 전세가 안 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저희 이제 저희 고객님들 계약하시기 전에 매도자분한테 최대한 협조를 미리 요청을 해서 계약서 특약에 내 계약 협조가 필요할지 협조해 주기로 한다를 넣어달라고 하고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런데 이 실전에서 계약을 하다 보면 거의 90% 이상은 매수자분하고 전세 계약이 체결이 돼요.
네. 아, 정말.
그게 또 왜 그러냐면 요즘 은행에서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네.
대출 기관에서 전에는 등기부상 소유자랑 꼭 전세 계약을 써와야 전세금 대출이 실행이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셨는데 요즘에는 어차피 매매 동시 진행일 때는 매수자분하고 아예 써와라, 계약서를.
네. 네.
그래서 반 이상이 매수자분하고 전세 계약을 써오라는 은행들이 많으세요.
꼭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그 구독자분한테 꼭 두 가지 특약을 넣어라. 첫 번째는 임차인 퇴거 조건으로 매매 계약한다. 두 번째는 매도자한테 전세계약서 협조해달라.
네.
이렇게 쓰라고 말씀을 꼭 드리거든요. 현재 임차인이 안 나가는 경우는 어떻게 해요?
네. 너무너무 힘들죠. 실제로 얼마 전에 한번 제가 고생을 엄청 한 적이 있어요.
네.
매매 잔금 당일날까지도 임차인분이 안 나가셔가지고 잔금일은 매매 하시기 전에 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길게 무조건.
네. 네. 그쵸. 그래야지 중개사도 일하기 편하니까.
저희는 차라리 매매가 한 200 정도를 깎아준다는 것보다 차라리 잔금일을 길게 주는 게 더 좋아요.
네. 맞아, 맞아. 그 사이 왜냐면 전세가도 오르거든요, 사실.
네. 어떻게든 잔금일을 길게 확보하려고 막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집 보여주기가 좋아야 돼요. 매도인분이 먼저 임차인을 명도시켜주고 2달 반, 뭐 3달 주시면 너무 좋고, 예.
네.
대신에 매도인분한테 저희가 전세 맞추는 대로 잔금일을 앞당겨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매수인분들이 원하시는 전세가까지를 맞춰 드리려면 집 보여주기가 좋아야 되고 십몇 년이 다 된 오피스텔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교체 안 한 옵션들을 싹 교체를 하고 깨끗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거기다 입주 청소까지 해놓으면 금상첨화고요. 그리고 집을 보여주면 임차인분들 바로 계약하시고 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사실 그게 임차인이 나갔을 때는 가능한데, 현재 임차인이 그지같이 해놓고 살고 있으면 이게 사실 해준다고 해도 그렇게 안 나가더라고요.
네, 네. 해놓은 거랑 싹 고쳐드릴게요랑 되게 틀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
네.
이- 네.
그때는 이제 조금 교체되고 깨끗하게 되어 있는 집이 비어 있다면 이렇게 될 거다 한번 <laughs> 보여드리죠.
네. 그거를 샘플로.
네.
괜찮네요. 그러면 전세 안 나간다고 저한테 문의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은데, 그거 빨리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일단은 광고는